이게 획순서를 보통 우리나라의 교과 과정에는요, 문교부에서 지정하는 것 보면은 이 오른우자는 삐침이 1번이고 여기가 2번이에요. 왼자자는 이쪽에다 왼자자를 쓸게요. 왼자자는 이렇게 필순을 이렇게 정했어요. 왼자자는 여기에 1번이고 2번이고. 근데 이건 제가 봤을 때는 뭔가 서예에 정통하지 않는 한문학자들이 옛날에 필순을 정할 때 자기의 유식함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렇게 변화를 준 것 같은데요. 실제로는 이게 예서나 전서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요. 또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오른우 왼자. 이게 손인데 오른쪽 손은 입으로 들어가고 왼쪽 손은 밥그릇을 잡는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게 예서로 오면서 전서에서 예서로 오면서 이렇게 곡두별이 역에 곡두별 삐침이 굽어있다 처음에. 그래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됐다가 곡두별이 이제 서서 이게 곡두별 여기 부분이 없어지면서 이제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됐다가 오른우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이제 필순이라는 것은 어떤 글씨를 쓸 때 경제적인 논리에 의해서 다음 획을 빨리 연결할 수 있는 순서대로 필순이 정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오른우자도 여기서 이렇게 돌아가면은 쉽게 다음 획을 잇기 때문에. 근데 왼자자 같은 경우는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돌아가서 이렇게 하면은 물론 이제 이 거리는 거의 비슷비슷하지만은요. 이걸 서법의 원칙으로 한다면 이거나 이거나 필순이 다 똑같은 순서로 돼야 돼요. 근데 우리나라 문교부에서 지정한 게 필순을 지정을 한 게 요건 오른우자는 삐침부터 오고 왼자자는 가로획부터 한다. 그래가지고 이런 게 이제 중고등학교 시험 문제도 많이 나와요, 이게. 그리고 급수에서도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데, 근데 이제 옛날 사람들이 어느 하나의 규칙을 정해놓으면 이제 그게 오랜 세월이 지나면 이제 그게 이제 정법으로 돼가지고 변화가 없게 되는데, 제가 본 견지에서는 이게 좌나 우냐는 필순이 같아도 무방하다는 거예요.
통할 통자는 옛날에요. 옛날 고대에는 산 밑에 절벽이 있는데 겨울이 되면은 절벽에 있는 그 틈 사이로, 바위 틈 사이로 물이 들어가 가지고 얼어버려요. 얼면 이제 겨울에는 얼어있기 때문에 절벽에 바위가 딱 붙어 있어요. 근데 봄이 되면은, 해동이 되면은 그 바위에 있는 얼음이 녹아 가지고 절벽 밑에 있는 길은 바위 덩어리가 다 떨어져 가지고 다 길이 막혀요. 그래서 절벽에 있는 길을 구멍을 뚫어 가지고 이렇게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게 원래 통하다는 통자예요. 그래서 길을 통하게 하다 이런 뜻이에요. 이게 점이 붙어있게 여기는 나와 있는데 사실은 이건 점이 붙어있는 게 아닌데, 여기를 이을승자가요.
예, 세 개나 있는데 여기는.
여기. 네, 그렇죠. 옛날에 여기 이게 하나인데 원래는 두 개, 세 개로 이렇게 돼 있어요. 예. 근데 이제 옛날에는 이게 하나로도 해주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래서 세 개로 되는 이유가 아들이잖아요. 이렇게 아들. 아들은 하나만 있으면 어떻게 돼요? 병들어서 죽어버릴 수도 있죠. 근데 아들이 3명 정도 있으면은 물 흐르듯이 흘러가서 그 중에 하나라도 살아가지고 자식을 이어간다는 거죠. 이 명자가 고대에는요, 밝다는 뜻보다는 명석하다. 그래서 사람이 눈 목자를 써서 명석하다. 문장에서는 주로 명석하다는 것을 많이 써요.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이 보지 못하는 눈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보통 보면은 춘추 전국시대에 밝을 명자가 문장에 들어가면은 명석하다, 현명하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이제 그 이전에 청동기 시대에는 보통 이렇게 밝을 명자가 창문에 달빛이 저녁에 비쳐 들어오면은 그 방 안은 밝다. 그래서 이렇게 고대에는 이렇게 창문을 표시해서 이렇게 달올자를 이렇게 쓰여가지고 당나라 시대까지도 이렇게 앞에 눈목자를 이렇게 창문으로 많이 표시했어. 이게 더 먼저죠, 원래는. 또 그리고 그 후대에 이제 여기에 눈목자가 하나 줄어들어서 이제 해오고 달오고 합쳐서 이제 이건 현재는 이제 명나라 이후에 주로 그러니까 명조체에는 이제 이렇게 일자로 바뀌었죠. 예.